정읍시가 라벤더와 같은 향기작물을 이용한 관광산업을 도시발전 원동력으로 삼기 위해 향기공화국 정읍이란 이름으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향기산업 육성에 앞서 이 축산 악취 해결을 위한 대책이 먼저 마련돼야 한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김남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정읍시 구룡동에 위치한 라벤더 농장입니다. 정읍시는 최근 민간업체가 조성하고 있는 라벤더와 기존 향토식물인 벚꽃, 구절초 등 향기작물을 활용해 산업을 활성화하는 가칭 향기공화국 정읍이라는 밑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또 민선 7기 대표 공약사업인 축산악취 해결을 위해 향기 자원을 활용한 사료 첨가제와 축사 탈취제를 개발해 보급할 계획입니다.
연구시설하고 연계를 해서 향기식물을 이용한 천연 그 어떤 탈취제랄지 방향제랄지 이런 것을 아마 개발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게 개발이 되면 축산농가뿐만 아니라 축산농가 주변의 냄새로 인해서 좀 고통받는 시민들한테도 좀 공급을 해서.
정읍시는 향기 자원을 활용한 관광산업 활성화와 축산 악취 저감을 위해 라벤더 농장과 악취 민원지역 인근 축사 매입도 추진했습니다. 하지만 막대한 매입 비용으로 비효율적이라는 일부 시의원들의 반대로 무산됐습니다. 시민단체들도 축산 악취 저감을 위해 향기 자원을 활용하거나 축사를 매입하는 것에 대해 부정적인 입장입니다.
향기라는 그런 아이템을 가지고 악취를 해결하겠다고 하는 그런 방법은 한 번도 들어본 일이 없습니다. 어느 지자체, 세계 어떤 곳에도 그것을 실현하고 있는 곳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악취 문제를 덮기 위해서 다른 쪽으로 방향을 전하자 하는 하나의 이벤트성 사업이라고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시민단체 관계자들은 악취 원인 지역 여건을 분석해 업체 스스로 저감안을 만들도록 하고 축사 매입이 아닌 현대화 사업을 지원하는 등 악취 민원 현장에 적합한 해결안이 만들어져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라벤더와 구절초 등 향기 자원을 활용해 향기공화국 건설을 추진하고 있는 정읍시. 축산업 종사자가 많은 정읍 지역에서 축산 악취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정읍시가 추진하고 있는 향기공화국은 절반의 성공에 그칠 것이라는 지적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남호입니다.